네, 안녕하세요, 몽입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 아마 그걸 거예요. 비투비. 제가 하나둘 팬클럽을 해볼 건데 이거 뭐라 말해야 되지? 잉? 몰라. 진짜. 안돼. 저보다 미스를 해봐야지. 와, 나 이거 아까 전에 그거 하나도 안 틀렸었는데 뭐지? 한 번 더 해봐야지. 거기서 알게 된 여고생 차인장 알기 물건연애 콘서트. 어머나 이건 꼭 가야지. 근데 말이야, 해외 말하지마 해외잖아. 거긴 정말로 말라고. 차이나 짱 힘들까? 사지 않다. 실례합니다. 아가씨 샤오첸 이거 하나에 얼마인가요? 주에 싫어 말하기 위해 하이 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로 팬클럽을 점점 그대와 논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구경하면서 푹 빠지게 돼서 1개월 2개월 반년이 흐르고 요즘 친구와 조금 더 없는 것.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리아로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똑같은 말을 할 수 있게 되어가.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리아로 팬클럽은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맘을 알게 돼. 아이니 맘할 수 있죠. 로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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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클럽 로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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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니 말할 수 있을까? 으아. 야호, 신기록이다. B급이잖아. 근데 잠깐 B잖아. 다시 한 듯. 디지몬. 마침내 기다리던 디지몬이다. 제발 하나만 틀려보기. Hi hi. 우와. 유전 중국 차이나 대문역 앞에서 오늘 등등은 네가 시작해. 중고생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눈이요. 정말로 주문 3페이지 빨리 하자. 여기서 수치심을 이기는 게 먼저야. 하지만 수치는 싸지 않다고. 아니 이유는 어떤가요? 엄마와 엄마는 마맘 여긴 어디죠? 당신은 누구이시제야? 아, 누구에게 좋아한단 말을 전하기 위해 Hi Hi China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루 팬클럽 점점 그대가 저 같은 말 할 수 있게 되어가. 아이니 말할 수 있을까?
여러분 아까 전에 있잖아요. 그거 거친 남자 목소리 하지 말라는 거. 그거 저희 아빠입니다. 너무 그러지 마시고. 싸지 않다고 찾아야지. 小钱 小出 하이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루 팬클럽 점점 그대와 떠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게 돼 하면서 푹 빠지서 3개월 2개월 반년이 흐르고 승주 친구와 에서도 어쩔 수 없는 것. 하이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위아루 팬클럽 점점 그대와 똑같은 할 수 있게 되어가. Come on 하이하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이하루 팬클럽 점점 그대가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게 되어 아이니 말하겠죠. 몇 번이나 틀렸다. 했습니다. 그때 클라서 몇 번이나 틀렸는데 몇 번이야 이제 한 열 몇 번째 틀렸으려나? 왜 10이 필요한데. 나루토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제목 BTOB고요. 자기 노래가 여기 다 나오는데 여기서 노래를 한번 찾으셔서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하기 하고 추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